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옴짝달싹할 수 없는 밀폐 토크쇼 한차의 인터뷰. 아, 완연한 봄, 얼마나 아름다운 봄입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꽃보다 남자 2탄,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네, 꽃보다 아름다운 그분이 여의도에 떴습니다.
예.
저는 오늘 게스트를 생각을 하면은요, 임창정 씨의 노래 한 곡이 생각이 나거든요.
예. 어떤 노래입니까?
그럴지도 몰라 널 만나기 위해.
<laughs>
어떻습니까?
아, 제가 여기에 왜 있나 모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대한민국 농구의 심장이죠.
예.
SK 나이츠의 슈퍼가드 김선형 선수를 모셨습니다.
아, 김선형 선수군요. 어서 오세요. 와. 야, 진짜 꽃보다 남자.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SK나이츠 농구선수 김선형입니다.
SK나이츠 김선형과 함께 오늘 꽃보다 남자 2탄 한차 인터뷰 출발하겠습니다. 요즘에 봄농구가 한창인데 얼굴이 상당히 여유 있어 보입니다.
네.
<laughs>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네.
좀 그 질문은 좀 씁쓸하고요. 네. 조금 이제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네, 계속 이제 집에서 자고 좋은 거 먹고 네, 계속 이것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계속. 네.
<laughs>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신생아.
네. 네, 그쵸.
<laughs> 아유.
약간 애기같이, 네, 그러고 있어요.
김선형 선수의 소속팀 SK 나이츠는 탈락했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야, 이거 진짜 어려운 질문. 보통 여기서 나 때문에 탈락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제가 지금 할 말을 벌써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이미, 네, 저의 책임이 제일 크고, 또 주장으로서, 또 그 포인트 가드로서 좀 그 책임이 제일 저한테 있기 때문에, 네, 좀 팀원들한테 많이 미안하죠.
아, 예.
네.
아, 근데 그건 겸손한 이야기고, 본인 빼고 본인이 내가 못해서 못 나갔다. 90%. 나머지 10%는 뭘까요? <laughs>
제가 좀 잘해야, <laughs> 좀, 네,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 요리조리 상당히 잘 피해가시네요.
<laughs> 네.
약간 느낌이 좀 그 매끄러운 갈치의 느낌.
<laughs> 네.
<laughs> 이번 시즌에 SK나이츠의 주장이었어요. 김선형 선수가.
네.
주장 프로 와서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반장도 안 해봤거든요. <laughs> 네. 꼭 리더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예.
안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네, 꼭 리더라는 생각보다는
<laughs>
예.
그냥 팀의 그런 어떤 일원으로서 같이 끌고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팀원들에게 제가 많이 못 다가갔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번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주장으로서 성적은?
한 15점 정도.
아,
에이, 그건, 예, 너무 올스타 이벤트 때 아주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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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네네.
노래, 예,
식조차 알 수 없지만.
노래 살짝 한번 들려주실 수 있어요?
노래요?
예. <laughs> 반주도 없지만.
노래해,
아, 이거는
<laughs>
노래해.
네. 제가 또 뭐 빼는 성격은 아니라서.
이야, 주장하더니
오,
네.
우리 선형이가 달라졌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박수와 함께.
짧게 그러면.
네네네. 김선형의 그날들입니다. <laughs> 긴장했어.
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이야, 잘한다.
와,
감사합니다.
오, 우리 김 위원도, 데니얼 위원도 한번 해보십시오.
오,
자, 잊어야 한다면, 예.
저요? 잊어야 한다면, 죄송합니다.
아, 잊고 싶습니다.
<laughs>
예. 잊어야 한다면 잊고 싶습니다.
제발 잊어주십시오.
예. 노래 평소에도 좀 이렇게 잘 즐겨 부르는 편이세요?
날려버리자.
아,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자. 노래와 함께 그냥 날려버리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항상 갔던 것 같아요, 노래방 자주.
예.
노래를 직접 불러주시면서 여자친구분의 마음을 좀 이렇게 샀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오.
처음 만난 날 제가 노래방으로 유도를 했죠.
예.
아, <laughs>
<laughs>
몇 곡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이렇게 손을 딱 잡아주더라고요.
예. 아.
오,
우리 때는 시작하는 연인들을 위하여 이런 노래 좋아했었는데 그런 노래 모르죠?
네.
<laughs> 김선형 선수는 팬들을 위해서 그러는 겁니까? 속공 때 레이업 안 하고 덩크 하잖아요.
네.
<laughs> 팬 서비스? 감독 입장에서 싫을 것 같아요.
저는 제 마인드와 또 다른 팀의 사기를 꺾는 거.
아,
그리고 팬 서비스도 당연히 있는 거죠. 네, 모든 게 다 포함이 된, 네, 덩크죠.
예. 아, 그러니까 그 2점이 같은 2점은 사실 아니네요. 그쵸?
그렇죠.
예, 예.
네.
덩크 실패가 더 창피합니까? 아니면 노마크 레이업 실패가 더?
아, 노마크 레이업 실패가 훨씬 실패.
<laughs> 김선형 선수가 이벤트에 강해요.
아, 이벤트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알죠? 시즌 막판 프로포즈 여자친구한테, 그것도 경기장에서.
네, 압니다. 네. 네. 네.
여자친구 반응은 물론 좋았죠.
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막 울고.
잊지 못할 프로포즈였다.
예. 예.
네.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경기를 꼽으라면, 기억에 남는 경기를 꼽으라면 그 경기를 꼽더라고요.
그래요.
네, 프로포즈 한 날 이긴 경기.
야, 근데 이게 같은 남자 입장에서는 약간 좀 불쾌합니다.
<laughs>
상당히 불쾌하죠.
<laughs>
예.
네.
이벤트의 황제 아닙니까?
네.
아, 이를테면 코티의 최수종.
아,
<laughs>
그러면은요, 영상 편지 한번 또 해봅시다.
또? 아, 오늘 편지 많이 쓰시네.
예.
예.
안녕 둥지. <laughs>
이름이 동지예요?
아니요, 해지인데 제가 둥지를 틀었다 이 의미도 있고 귀염둥이 해지라는 의미도 있어서.
예. 아, 예.
예. 둥지 안녕. <laughs> 되게 오그라드네요. 네.
따뜻한 커피와 네가 좋아하는
많이 힘들었을 텐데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이제 결혼도 하고 우리 삶은 <laughs> 이쁜 자녀도 낳을 텐데
<laughs>
너무나 너무나 행복할 것 같고, 정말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아, 그만해, 이제 짜증나.
와.
아유. 자, 대한민국 최고의 농구 스타. 대신 플레이오프에 나가지 못한 <laughs> SK라이츠 김선형.
<laughs> 네.
지금부터 김선형의 고해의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여기에 이제 천막을 쳤는데
네.
압정이 자꾸 떨어져갖고 <laughs> 이상민, 김승현, 양동근으로 이어지는 대한민국의 특급 가드 계보.
<laughs>
그 다음에 들어갈 이름은 당연히 김선형이다. 하나, 둘, 셋. Yes.
이제 그렇게 돼야죠. 네.
가드 쪽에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라이벌은 있나요?
저는 항상 형님들을 <laughs> 상대로 라이벌들 자꾸 이렇게 해주시니까 좀 그게 좀 부담스러웠어요.
예, 예. 예.
네.
아, 방송인 중에 그 전 아나운서 출신의 전현무라는 아나운서가 있습니다.
네.
방송인 중에 그 전 아나운서 출신의 전현무라는 아나운서가 있습니다.
네.
그 전현무라는 아나운서도 항상 그 선배가 라이벌이었었죠. 라이벌로 이제 생각이 됐었죠.
아, 네.
그게 누구냐면 이재후라고.
<laughs>
<laughs> 아니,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나는 사실 포인트 가드보다 슈팅 가드가 체질이다. 하나, 둘, 셋. 오, yes. 네.
슈팅 가드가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건 맞지만 제가 워낙 공격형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조금의 리딩이나 이런 거를 지금 포인트 가드 연습을 많이 하면서 듀얼로 할 수 있는 그게 된 것 같아요.
아, 포인트하고 슈팅하고 같이 겸할 수 있는.
네.
오,
그러니까 그게 한 명이 더 있으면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렇겠죠.
네.
야, 이거 큰 장점인데요.
네.
그렇죠?
요즘 트렌드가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네.
공개 연애하면서 후회해 본 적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Yes. <laughs>
이게 좋을 때는 되게 좋은데 이제 좀 안 좋거나 좀 상황이 제가 못하거나 네.
예. 아, 경기가 안, 예.
그럴 때는 이제 비난의 화살이 이제 날아오니까.
아, 이러니까, 연애하고 이러니까 이게 안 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후회, 공개 연애에 대한 후회가 새로운 어떤 가능성, 새로운 만남에 대한 가능성, 이것이 차단된 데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laughs> 예?
네.
새로운 여자를
아.
<laughs>
만날 수 없다, 이런 후회가 아니라, 아, 착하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또 앞으로의 생각 이런 것도 다시 정리하면서 이렇게 토크를 하니까 또 차라서 되게 또 편안한 또 색다른 느낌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내년 시즌에는 좀 준비를 잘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결혼식 당일날 차 필요하시면은요, 저하고 이재원 아나운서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아, 이 차, 이 카메라 이렇게?
이 차, 예, 예.
아, 이게 신혼부부의 그 달콤한 미래가 있을 텐데.
카메라는 꺼놔야 되겠네.
<laughs> 정말 부러운 게 많은 우리 김선형 선수와 함께 했습니다.
<laughs>
다음 시즌 또 준비해야 되잖아요, 김선형 선수는.
그쵸.
예.
예, 그래서 좀 제가 오늘 몸싸움도 좀 포스트 플레이죠, 이게.
아, 잊고 싶다,
예,
네, 그렇죠,
정말.
예.
그렇죠. 예.
예. 예. 잊어야 한다면 잊고 싶습니다.
<laughs>
허재. 한국 농구의 레전드죠.
예.
허재 전 감독님의 이 사인공인데,
예. 김선형 선수의 덩크슛 한번 보면서 <laughs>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네.
화이팅! 김선형! 즐거웠습니다. <laughs> 바람이 없어.